떴어요?
네, 떴어요.
네, 떴어요.
노래방인데 비슷한 팀.
가평 쓸데없이 높은 것 같은데.
화이팅 화이팅.
박스님 안 들어오셨어.
똥이었나 보네.
뭐.
다시 갔다 온다 그러네.
다 님인 줄 알아?
아, 빨리 해야겠다.
손님 맞아. 똥 싸러 갔잖아. 어떡해. 큰일 났다.
못 들어오는 것도 있어요? 평전도?
아니요, 그런 건 없는데.
아, 들어가요.
아, 시간 지나도 무조건 들어와요, 평전은?
예, 예. 근데 똥을 10분 싸면은 10분 동안 안 들어오는 거죠.
<laughs> 설마.
일 없어요 그러면은.
자, 우리
아, 우리 4일? 4일? 3일? 4일?
올호이 갈게요. 올호이. 만약에 폭스님 안 오시면은
근데 중앙이 안 보여가지고.
중앙에 모여서 올호이 가지고 저 혼자 컷. 나도 저도 컷 안 갈게요 이거.
뭐 같은데?
아, 아까 과자 먹어갖고 배 아프다고 하셔가지고 진짜 사러 가셨.
내가 볼때 10분 동안 안 들어오실 것 같거든요. 긴장해야 돼.
설마 10분이나 걸려요?
망고씩 받아야지 뭐.
그리고 대치 간 다음에 육수비야 육수비 30 가고 나랑 박사님하고 둘만 가요.
진짜 똥이네. 어.
야, 흑마님만 가고.
저처럼 15분씩 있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저게 과자배가 똥이 잘 안 나와요. 이게 몸에 좋은 걸 먹어야지 똥이 잘 나오고 과자 먹으면 똥이 잘 안 나오거든요.
똥이야.
똥이다, 진짜 똥이야. 큰일 났다. 진짜 똥이야.
빡빡한 똥이 나와 이게.
다시 해야 돼. 근데 상태가 안 보여.
이제 나와요. 열리면
우리가 다 안 들어와서.
열리면 나와요. 빨리 나와라 빨리.
아, 이도적. 이도적이네요.
그죠? 이거 올홀 가요. 아 이거 씨발 신발도 안 먹었다. 잣됐다 이거.
3일 전에.
예, 내가.
광폭 누가 먹을까요? 광폭.
인가?
영일님 좀 먼저 받아줘요.
어, 뭐라고요?
마비.
받아주라고요?
일단 절. 얼굴?
아, 악사 붙으라고요?
아니.
아니야, 오지마.
전사 한 방, 전사 한 방.
전사.
오.
나가.
서류거리야, 서류거리.
필요 없어.
전사 양 한 방, 전사 양 한 방.
떨어졌어.
천천히 잡으면서 가. 아직도 반이거든요. 아직 반이야. 죽이면 안 돼. 천천히 가, 천천히. 아직도 못 들었어. 키도 못 들었어.
도적, 도적, 도적.
천천히만 가면 돼. 천천히만 가면 돼.
도적 둘이에요. H 도적, T 도적.
이제 들어요, 이제.
사제 할게요. 사제, 신사제 샌들.
사제 샌디.
사제 샌들.
개샌딜이에요, 개샌딜.
한번 평고 있어요?
천천히 가요. 아직 이제 들었어. 이제 들어. 절할 거야. 절이야. 절 중에 천천히 가. 아직도 천천히 가도 돼. 절, 제절.
여기 도적, 도적. T도적, T도적.
저한테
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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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제 한 방. 아.
흑마야, 흑마야.
땡겨줄까?
도적 한 방, 도적 한 방. T도적 한 방.
나이스 땡. 나 이거 뛰어서 들어갈 거야.
T 도적이 없는데? T?
T도적.
힐러부터 까는 게 낫지 않아요?
힐러. 그러면
T 사제.
아까 다 빠졌어요, 쿨.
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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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중.
사제, 사제, 사제. 간격 중. 나이스.
여기 두 명 따라 올라가는데 제가 일단 따라갈게요.
절 중, 절 중이야.
헤드, 헤드 갈게요. 엘스 헤드.
반으로 갈 거야, 반으로 갈 거야.
네, 천천히 와. 아직도 아직 덤이야. 아직 덤이야. 아직 덤이야. 아직도 덤이야.
위에 세 명 따라가.
천천히 가요. 그냥. 기어가, 기어가.
콜.
우리 어디?
아, 이거.
그래서 그냥 같이
헤드 가자, 헤드, 헤드, 헤드 이거. 헤드 한 방.
헤드 빠른 중.
사제, 사제 양 줄게, 사제 양, 사제 양, 사제 양.
마무리.
이거 기수한테 4명 붙어 있어요.
힐자.
사제, 사제, 상불, 상불 한 방.
민 생각도 해야 돼, 이거.
천천히 와요. 아직도 지금 덤이야. 덤.
일단 지금 고밖에 없어.
중에 지금 암사 하나 있어요.
아, 근데 터지겠다.
나 일단 생석.
죽으면 안 돼. 기세 죽으면 안 돼요, 이거.
그러니까 위험해서 내가 빨리 간 거야, 지금.
딜러 한 분 와야 될 것 같아.
왔어, 갔어.
평고 있어? 평고 있어? 평고 있어?
갔어, 갔어.
평고, 평고, 평고. 오케이, 오케이.
우리 복스님 왔어요. 집중. 이거 기사 한번 가자. 기사
상불 땡길게, 상불 땡길게. 물어, 물어, 물어. 아,
짧어.
짤이야, 짤. 우와, 졸라 빠르다. 얘.
생석 악사 묶업.
죽는다. 안 좋은데? 피퐁, 피퐁.
드릴자, 드릴자, 드릴자.
이거 다 호의가라고 왜 또 퍼tas어.
다 생겼어 일단.
좀 넣으세요.
묶업 끝.
버텨야 돼.
이거 나랑 법사님만 따라오고 호의가. 법사님만 따라와. 나머지 호의. 나머지 죽기님도 호의가.
나 정배? 오케이, 나 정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카풀. 그냥 그때 나가, 터진다.
뒤에 드루 하나 가요.
생겼어 일단. 아, 씨.
터졌어.
양 줄게.
양콜 나이스.
강중.
호의 다 호의예요. 호의예요.
한 명 없다 이렇게 빡시.
아니 왔어 왔어 왔어.
뒤 있어요.
일단 수비하고 있어요.
드루 1짜리야, 드루 1짤.
오지 말고 오지 마.
3층, 나 3층으로 바로 갈 거야. 3층으로 바로 갈 거야.
저 바라 있긴 하거든요.
한번 가보자.
가보자.
거강.
돼요?
하나님 어디가? 하나님 어디가?
꼬라 꼬라.
나 가야 돼.
악사 묶어.
이거 방금 나 깜빡.
양야, 양.
수비에 오지 마요.
오셔야 돼.
빠져 빠져 빠져. 바로 빠지자.
연막이 나왔어.
아니 전 다 죽이면서 가. 빨리 가. 들어갈 필요가 없잖아요 지금.
네,
왜 혼자 들어가?
아니 안 들어가면 죽었으니까 그렇지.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앞에 있어.
사에 다 있으니까 안 들어가도 안 죽어요 절대. 그러니까 그렇게 빠지 마. 우리 지금 다 뒤에 뒤따라가고 있잖아.
나 빵 좀 먹을게요.
나도 의미 없다.
네, 빵 드세요, 빵 드세요.
도저 도저.
흑만이 공화요, 흑만이 공화요 이제.
예.
전사 수비하고 헤드랑 사제만 공이네요 거기. 나머지는 다 수비해요. 흑만이만 공.
그동안 다 잡아줘요.
우리 계속 붙어있죠 일단.
도저 도저 한 번.
잡아 이거 잡아. 잡아.
3층에 있거든요.
옥룡 조각상.
두 번째 도적. H 도적. 이거 스턴 났어요 제가.
딜러 뒤에 조도 그만. 조도 봐요, 장군님.
금왕인가 뭔가.
전사 오면 잡자. 법사님 전사 전사 오면 전사 잡자.
위에 조도 있어, 위에.
아, 물게 물게.
물어줘요.
전사 조각. 영도.
오케이, 잡았어.
방어석.
공감.
전사 껍질.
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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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됐어 이제. 됐어 이제.
마쿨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우리 흑마님 살 수 있나 이거?
예, 살 수 있어요.
오케이.
투호 끝.
잠깐만 이거 죽기 양꾼이 다 올라오면 안 되지.
탐하고 와요.
계속 막아줘.
탐하고 와요.
네.
거기 앞에서 전사 또 오거든요.
하고 있어요.
또 하나 저거?
딜 준비, 딜 준비. 온다.
암사 아,
여기 있다. 들어 나와 있어 여기.
저렇게 저. 딜 딜 딜 딜.
아, 두 명 더 올라간다.
이거 떨길게요.
잡아. 아니 잡아 이거.
잡아 잡아. 네 오케이.
아,
버려. 감사.
쫓아가서 잡아야 돼.
나이스 최도 얼어주시고.
강도.
잡았다. 이거 기수하자, 기수하자. 딜 없어요. 수비 딜 없어, 수비 딜 없어.
할게요.
기수가 이제.
길 없어?
잡아. 양꾼님 저 밑에 도적 되나? 도적 뭐야?
아니 위에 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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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암사.
위에 있어.
위에 바로 암사 암사 이거.
아, 이미
별거리에요?
여기 나와 있다.
샌딜.
네. 막할게.
네, 어판.
악사 구치. 묶어 끝.
회피 중이야 도적.
맞아. 킥, 킥.
오케이.
아 나 실명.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드루 잡고자, 드루 잡자, 드루 잡자, 이거 드루 잡자, 물어줘, 물어줘.
이거 법사님이 들고 중으로 나가세요.
두루 빠른 중.
법사님 들고 중으로. 법사님 들고 중으로. 법사님이 들고 중으로 나가세요.
아, 제가요?
네, 법사님 드세요. 중으로 나가시면 돼요.
도적 잡고 H 도적 바로.
가운데로 나갈게요.
네, 중으로 나가. 그냥 흑마님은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중으로. 내가 자를게. 신발 있으면 먹고 나오시고.
조코님 가세요. 제가 이거 도적 잡고 있을게요.
실패해도 되니까.
가운데로 그냥 쭉 가요.
네, 바로 악사 보이면 넘기시면 돼요.
저 어디지?
패스 나야 나.
전사 전사.
그래, 전사.
수도 일자.
아, 됐다.
암사, 암사.
수도 양 줄 거야. 수도 양.
커플. 영절 좀.
도적판 넣고.
또 일자라.
방향. 사제 큰 거 땡기는 중. 한 방. 한 방 더 가요.
기수 와봐요. 혼자 있어. 저도 혼자, 저도 혼자, 저도 혼자. 왜 아무도 안 와? 여기.
그거 가고 있어요.
힐러 한 번 와요.
나도 가는.
팽차.
좀 뒤로 빠질 수 있나?
돌진.
다 왔는데.
커플.
네,
아, 이어 받았다.
살려줘야 돼.
수비해, 수비해. 위험해, 이거 위험해.
생각 빠른 거.
H 도적.
있어요?
H 도적, H 도적.
죽었다 이거.
못 가.
저 부활.
H 빨아요.
잡아줘, 잡아줘. 디렛 잡아야 돼. 이 힐러 공이고.
하나 들어왔어. 도적만 정리해줘야 돼.
네, 그건 들어가야 돼. 나도 수비 한번 할게.
수비 너무 많다.
이거 10만 되나? 구상 나왔다.
공 가주세요.
짤 한 번만 해줘.
공갈 좀 가요.
정리됐어, 정리됐어요. 조도 2층 들어갔다.
오시면 얘기해줘요.
조도 2층.
전사.
스카이네, 스카이네. 흑마, 흑마.
흑마 빠른 중.
사제 1짤. 사제란다. 두루짤. 오케이.
공조만 보세요.
도적, 도적 나왔어요. 도적.
사제가 필요가 있을까?
너 의심 어떻게 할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도적 딸피. Thank you 도적.
전사 하나 수비니까 와야 오세요.
끝까지 어디까지 칠게요.
흑마님도 봐서 오세요. 흑마님 오세요.
버리고.
네.
3층이에요 쟤네.
빠져볼게요.
이거 도적이랑 조드 셋사야.
깃털.
나머지 다 수비하세요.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이거 잡고 가자. 상불 땡기는 중.
사제 고어. 사제
사제 저기 올라오는
나 여기 있어.
지워, 지워, 다 지워, 다 지워.
지워.
뒤에서 역전 맞아요.
무기.
조코님 조심, 조코님 조심. 도적 올라가요.
이미 들어와 있어. 이미 들어와 있어.
전사극장.
급장 나왔다. 전사 급장 나왔다. 전사 약해요.
있다.
나이스.
카풀, 원한, 극장.
전사 까지.
이거 한번 떨길게요.
기수 가자.
사제 마무리? 사제 마무리?
사제 안 잡고 가요?
도전 하나.
오케이.
수도사 극장.
사제 양 줄 거야. 사제 버려. 사제 양 줄게요.
잡아, 저도 잡아야 이거.
조드. 조드도 있어. 연막으로 올라왔어요. 연막이란다.
나 죽겠다 이거.
오케이.
오 나이스. 뭐야 이거. 떨구기 나이스.
악사 샌들. 악사 샌들.
야, 극카풀.
극장.
잡았다.
아, 나 극카풀이야, 이제. 진짜 막아, 진짜 막아줘. 오케이, 오케이.
들었어요, 저쪽 도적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회피.
차례 갈게.
헤드 매지 좀. 헤드 매지 했어요? 더 놨어.
전 실명. 연결까지.
잡아봐요 천천히. 비드 좀 기습이
떴어요. 이선 넣었어. 이선 넣었어. 빨아, 빨아.
잡아봐요.
쟁화보, 오케이.
교란.
껍데기 하실 때.
망냥.
예. 헤드 마비할 거야. 헤드 마비.
기수만 딜하세요. 기수만 딜.
이거 잡아, 잡아,
이겼어요? 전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땄어.
어, 뭐야. 이게 안 꺾이네? 여기 있었는데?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그만.
그만 회피.
영마, 영마
도적 껍질.
잡아.
그만.
잡아.
회피 끝.
재생짤.
어, 뭐야. 이게 또 나와?
우리 죽었어.
말이 안
우리 기시 죽었네?
왜 집중을 안 해? 껍데기.
색깔이 있었는데?
내가 클릭했는데 못 잡아.
안 들어가고 좀 안 들어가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좀 바깥쪽 아니었어요?
아, 10초.
이거 가지고 나가?
이거 들고 나가요. 중통으로
들고 나와, 들고 나와, 들고 나와.
저거 나오셨어.
중으로 나와, 그냥.
강류.
도적 땅구랑 망.
중통으로 나가네요. 중통으로 두 명 나가요, 두 명.
절해놨어요.
마비. 팽창까지 온다. 하나님 근처에 없나?
이가 하야님한테 줄게요.
거강.
나가고 있어요.
전사 하나 왔어.
뿌리.
저.
전사 양 줄게. 전사 양. 전사 양.
두루 극장. 두루
여기도 왔는데, 도적 여기 있어.
도적이
너 찾았어.
도적 양 줄게. 도적 양.
아 이거 뭐야 이거.
하나야, 하나야.
둘 다 나와 있고, 여기.
하나 들었구나.
묶어 끝.
나 나왔어.
11호.
이 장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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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판.
아, 공포.
샌들. 바람 샌들.
와, 저기 팽창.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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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잠깐만.
아, 내
두루 고치. 수도
도적 잡을게요.
얼렸어.
나도 돼.
나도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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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아니 아직 해. 아 들어간다 저거.
우리 깃 들어가야 돼, 깃 들어야 돼, 깃 들어야 돼.
괜찮아, 시간 많이 남았어.
두루 빨게요.
들어가야 돼.
말 타고 방으로 못 들어가나? 절당했어요?
가는 중.
저 최대한 막고 막아주고 로코님 따라 올라가봐요.
슬로우
아직 들을 수 있거든? 네, 로코님이
아우 시야가 안 나.
영마 바뀌었어.
관문 위쪽으로 깔아볼게요. 옆에 계신 분 타세요.
아직 괜찮아.
또 나올 거예요.
사장님이 반 내려 땡겨주세요.
반.
네, 반 땡겨줘.
반으로 나와야 돼, 반으로.
좀만 나오면 되거든. 좀만 나오면 되거든.
가운데 4명.
집중해요, 집중해.
한쪽이 반으로 갈게요.
중첩 리셋이라 괜찮을 거야. 반으로 전사 하나 났어요, 전사. 일단 호의부터 해요, 일단. 흑마님하고 죽기님만 있어봐요, 거기. 나 한번 가볼게.
네.
나머지는 호의하고.
전사 왔어요. 전사 반으로.
신러가 없다.
양꾼님하고 수비딜, 법사님도 수비 가요.
아, 저 뒤에 붙어 있어요. 도적 데리고 놀고 있어요.
얘 광포 먹는다.
광폭 먹어요. 흑마 잡아주세요.
죽었네.
회피.
흑마 잡자.
두 번 지금 조드랑 암사 올라오거든요, 반으로.
아, 광포.
이거 그 반쪽으로 덮치는 거 조심해야 돼요.
아, 나 절.
나 왔어.
커플 연막 나올 수 있어 이번에.
딜 안 돼, 딜 안 돼, 딜 안 돼.
빨아. 악사 빨아요.
한번 뺐어.
아, 뭐야?
아이고. 뭐야? 괜히 뺐다.
하야님 공이라.
아, 되나?
안 돼, 지금 가지 마, 지금 가지 마, 공이 가지 마, 지금.
그러니까.
행차.
민정님 저 공 갖고.
영마.
출신.
한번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프거든.
방어 태세.
방금 줄게, 방금.
아, 내가 죽으면 안 돼.
전사 고치.
집까지. 행복.
무기연마.
아,
어떻게요?
행차.
아까
들어왔어.
법사님 못 오셨나, 근데?
방금 왔는데 이미 다 정리 다 된.
그러니까 반이랑 나랑 반이 있을 때 같이 들어가시지. 아까 내가
3층 가요, 3층 가.
일단 뭐 지난 거니까.
3층 올라와야 돼.
법사님은 살아보시고. 살 수 있어 우리? 살 수 있어?
저는 살았어요.
아니 로코님.
저희 10초.
수사님 살려줘, 수사님 살려줘.
로코님 괜찮아?
지금 일단 괜찮아, 일단 괜찮아, 지금은.
그러면 3공만 갈게요. 흑마님하고 셋이만.
공 정리가 안 돼가지고.
아, 벌벌이자. 해제.
도적 그밥 달라 그런다.
회사제도 뭔가요 이거?
이게 타지네.
혼자 수비야.
헤드 마비 할 거야. 헤드 마비 할 거야. 헤드 마비.
해줬고.
친구가 이번 제가 친구구나.
매즈 잠깐 매즈.
더 봤어.
법사님 흑마님 그거 버리고 와요.
도적 정리 안 되나, 이거?
전사 이거 잡고 갈까?
아니. 매즈 양해 양 때려 양해요.
나 한번 날려.
방어 태세.
양 그냥 와요.
3분.
들어오면 잡는 거야. 들어오면 잡는 거야.
도적 샌들.
조금만 더 봐줘.
이격.
흑마 튕길게요.
자리 잘 잡아봐.
얘 수비 안 오죠. 수비 안 오지. 이거 덤이다.
네,
덤 갔어. 이미 덤 갔어요 이거. 들어왔다. 들어왔다. 중로 들어왔어.
아이고
저쪽으로 가. 한번 튕구게.
하고 가는 중이야. 선이야 지금.
저 반해봐.
철.
티도적 잡아봐요.
안 튕겨져? 안 튕겨져?
악사 사장.
지도적 잡을게요. 잡을게요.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꼬꼬꼬꼬꼬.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잡으면 돼 잡으면 돼. 풀 다 줘, 풀 다 줘야 돼. 신기 뭐 시축도 시축 안 좀 죽어요.
영마 영마 우리 영마
무적이 무적이 없었어.
영마였어. 기수 영마였어.
아 그러니까 무적이 추로밖에 안 된다고 한 마리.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무적 없었어요?
2분 남았어요 저거. 저 발목거 발목거.
적당히 들고 나올 수 있나?
보이서 안 된다. 일단 살았으니까 됐어 됐어.
저도 중통.
집중해야 돼. 법사님 혹시 들고 나올 수 있으면 들고 나오시면.
네. 어디로 나갈까요?
중이 무조건 좋아요. 내가 계속 잘라볼게 이거. 흑마님은 가세요. 뭐야?
가운데 관문 깔 테니까.
얘 이거 헤드가 뛴다. 헤드가 뛰고 자르러 간다.
상대 헤드 미드야. 상대 헤드 미드야.
껍질.
이거 헤드 자르러 갔어.
까지.
아, 이거 악사 있다.
관문 필요하면 타세요. 그 저희 거예요.
아, 이거.
뭐라고?
관문.
악사 있다는 거지. 악사 있는 거지.
네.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까 매전했는데 양해놓고 지금
이거 우리 법사님이랑
얘네 중통으로 올라가요.
거강.
나 쌓이면 뒤질 것 같은데. 나 그냥
그냥 바로 가볼게 나. 이 자리로 갈게요 그냥.
나도 나 줄까? 그냥 뚫고 들어갈게 이거.
아니 그냥 쭉 나갈 수 있는 나가요 그냥.
이거
그러면 그냥 쭉 가요. 나 버리고. 괜찮으니까.
후적. 영도.
또 영마야 영마 이거 영마야.
뭐라도 줘야 돼.
이미 저로 가셨어.
위험 위험 위험.
아 이거 우리 못 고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있어요.
이거 풀딜한다 풀딜한다. 해봤자 해봤자 해봤자.
10까지 다 나왔어.
도적은 잡았어 하나는.
회피 끝.
계약.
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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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드.
빨아요 빨아요. 지금 빠른 중 빠른 중.
아니 나 지금 힐 좀 잘라주세요.
뛸게요 바로.
하고 있어요. 저희 하고 있어요. 사제 공포.
우리
나 이거
한 번 더 있고.
악사님하고 조드 안 돼. 조드 안 돼.
할게요.
악사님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왔어. 이거 40초 남았는데.
피감기.
도적 한 번만 쳐.
전사 뒤에 온다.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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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나 평고 있어.
일단 3층으로.
나 평고 깔았고.
보자.
쭉 올라가. 무조건 튀어요. 무조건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요. 쉬지 말고.
30초 30초 20초.
3층으로 3층으로 가라고? 3층으로.
발거리까지.
돌진.
10초만.
너한테 영마 빠졌어. 나한테 영마 빠졌어.
10초, 10초.
후손.
연결도 있어.
사살.
좀 팽창.
3초, 2초, 3초.
와.
이겼다. <laughs> 진짜 이겼다, 이겼다.
왜 이렇게 힘들게 이겼어.
왜 이렇게 빡세.
도와주세요.